아, 파랑만 좋아해.
난 파랑 좋아해.
니도 파랑이나 걸려라.
에이씨.
뭐하냐? 에임 고잔데? 다시 확실하게 해라.
초록색이다.
초록색이야. 초록색 쳐, 진짜.
아니야, 초록색이 더 많아.
아, 있네. 초록색도 없지. 좋아.
초록색 걸린 사람 나밖에 없었어, 아직까지.
아, 너 에임이.
아, 아, 잠깐만.
잠깐만, 에임이.
초록색.
초록색, 와우. 나야.
은신술.
나야? 에서 살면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. <laughs>
난 기와집.
기와집에.
나는 적어도 아파트에 살아야지 행복할 것 같아.
근데 초가집은 아닐 것 같은데.
초가집 왜?
초가집은 비 오면 그 물 떨어지고. 그 영상 이용하면.
<laughs> 나는 적어도 내 아파트에 난 적어도 그 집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.
너 뭐 질문한 거 맞지? 질문한 거 맞지? 그러면은 내가 무조건 부자면 행복할까?
어.
아니.
이유를 말해야지.
왜냐하면 돈이 많으면 거의 다 할 수 있기 때문이다. 대충 99% 정도. 주식을 하면 부자가 될까?
머리가 안 좋으면 부자는 못 되지. 머리가 좋아야지.
네. 빨리 질문해.
돈이 꼭 지식보다 아래일까?
응?
돈이 꼭 지식보다 아래일까?
사람마다 다르겠지. 독립운동가들 다 지식부자였을까?
네.
나 여기 1919 썼는데 100주년이잖아. 그래서 한번 해봤어. 근데 뺐어.
라피처럼 지식이 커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아, 근데 엉덩이가 더 점점 뜨거워져.
공부벌레.
그니까. 아, 뜨거.
공부벌레.
공부하래.
잠깐만, 근데 지식이잖아.
응.
지식 공부벌레.
아, 그래.
오케이, 나야.
아, 아, 아.
다음에 네가 나중에 뭐라 쓴 거야? 아, 이거 내 성함이 또 들어왔어. 아, 네가 나중 내가 래 뭔 소리야? 네가 나중에 2층 집에서 살려면 돈을 벌어야 할까? 공부를 해야 될까? 그것이 문제로.
둘 다.
<laughs>
독립운동가 같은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
나라를 생각해야 돼.
음,
김좌진 장군은 독립운동가
김자신? 김자신?
김좌진 장군은 김두한의 아빠이자 독립운동가였는데 그 장군은 부자였을까?
음.
어, 음, 음.
그럼 역사책 보면 되지 않을까?
솔직히 안 나와 있을 텐데.
너의 생각은, 유나의 생각은
그러면 나는 좀 부자였을 것 같아.
왜 그렇게 생각해?
장군이니까.
그냥 뭐 장군이잖아요.
장군이어서
나라에서 하면
해, 해.
일제시대인데
일제시대래.
그래도요.
그래.
그래도 음.
어쨌든 다른 사람보다.
유나야, 빨리.